자, 오케이, 둘, 오케이.
어, 지금 찍은 거를 체크하러 <laughs> 갑시다. 태주 씨, 나랑 좀 붙, 나랑 좀 붙어야겠다.
네. 아우, 좋아요.
<laughs>
오케이, 둘, 둘. 빨리 쭉 모아보자. Two, 어, 좋아.
올리브쇼 시즌 투로 만나쇼!
촬영 끝.
끝났어. 끝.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하십시오.
태주 씨 고생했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성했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거 예쁘게 찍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덕분에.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촬영을 마치고, 와, 우리 제니가 나를 반겨준다. 아, 저를 반겨주는 건 제니밖에 없네요. <laughs> 루이는? 루이야! 여기 있다. 아이고, 루이. 엄마 왔는데 졸고 있었어? 이거를 먼저 먹고 간식을 줄 거예요.
그건 뭐예요?
이게 노견이어서 눈 건강에 좋은 건데 잘 안 먹으려고 그래, 애들이. 근데 이거를 먹으면 제가 간식을 줄 거예요. 먹어, 제니야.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지 간식 줄 거야. 루이, 자, 먹어. 먹어야지 간식 줄 거예요. 어, 안 먹어.
뭐, 어, 뱉는구나. 맛이 없어.
먹다가 맛이 없어서 뱉어. 이걸 먹어야지 간식 줄 거야. 옳지? 루이 먹어야 돼. 엄마 억지로 먹이기 싫어. 도망가지 말고 일로 와. 루이 일로 와. 아이, 잘했어. 이제 간식 줄 거야. 아이, 잘했어. 이제 간식 먹을 거야. 일로 와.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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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옳지, 잘했어. 아이, 잘했다. 맥주를 한 잔 마시면서 쌀국수 기다려볼까요?
어제 먹던 거 드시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시원해요. 오늘 비도 주룩주룩 오고. 이게 뭐지? 스프링롤.
스프링롤.
스프링롤을 먹어야지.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좋아.
맞아.
음.
건강하게 먹어야 돼.
음. 음. 오늘 촬영이 생각보다 일찍 끝났어. 그지?
맞아. 일찍 끝났어.
아, 태주 씨도 진짜 해맑더라. 나이가 서른세 살이래. 완전 애기 같아. 애기들 사이에서 인기인일 것 같아, 완전.
완전.
음, 정아 언니는 진짜 알게 된 지 한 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 프로그램 한 적 한 번도 없는데 이번에 올리브쇼에서 같이 하게 돼가지고 너무 좋아.
나도 맨날 샵에서, 샵에서만 봤어.
일단 얼려둔 굴이랑 매생이를 지금 해동을 시켰고요. 일 회 분량만, 매생이도 이렇게 일 회 분량만 하고, 처음에는 육수를 내야 되니까 어디 보자.
국물 내기 좋은 이 멸치 디포리, 이걸 하나를 끓는 물에 넣습니다. 굴을 넣어서 좀 시원한 맛을 나게끔 해주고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중요한 건 다이어트에 너무 좋고 몸에 너무 좋은 거. 매생이가 효능이 되게 좋은 거 아시죠? 이제는 간도 소금 간도 안 해요. 저는 안 하고 구시다랑 제주 어간장 이거 두 개만 넣습니다. 매생이만 넣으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엄마의 사랑이 담긴, 원래는 만두를 넣고 그렇거든요. 근데 다이어트에는 만두 피가 또 그 밀가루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만두 피만 안 하고 이렇게 완자만, 완자만 이렇게 했습니다. 완자에는 두부, 버섯, 고기 이렇게만 들어가서 살찌는 거에 걱정하지 않고 한 저는 한 다섯 알 먹거든요. 불이 안 들어와요. <laughs> 제가 사실 음식을 많이 해먹진 않거든요. 유일하게 해먹는 음식이 매생인데요. 지금 불이 꺼졌어요. 물이 넘쳤는데 불이 꺼졌어요. 어떡하지? 어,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음, 어떻게 할까요? 가만히 있어봐. 너 왜 그래? <laughs> 너 왜 불이 안 들어오니? 한 달에 한두 번은 이 매생이국을 해먹거든요. 아니면 다이어트 할 때는 매생이국을 정말 많이 했는데, 아, 제가 이거를 지금 인덕션으로 바꿔놔가지고 사용법을 <laughs> 잘 몰라요. 어, 됐다!
어, 됐어, 됐어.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물이 끓으면 이 완자를 넣으면 돼요. 백 퍼센트 현미떡이에요. 밀가루 떡이 아니라 백 퍼센트 현미여서 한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만 넣고요. 물이 끓으면 얘랑 완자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매생이 넣고 간장이랑 제주 어간장이랑 구시다만 넣으면 끝이에요. 매생이의 효능이 뭐죠? <laughs> 매생이 효능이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근데 뭘까요?
피를 맑게 해준다.
피를 맑게 해준다. 또 아, 매생이가 바닷속의 간 해독제라고 불린대요.
음.
간에 엄청 좋구나.
음.
간 건강뿐만 아니라 철분과 칼슘 그리고 단백질이 많아가지고 여성들의 건강에 좋대요. 해동에 넣은 매생이를 넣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주 어간장. 국간장을 넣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국간장이 근데 지금 없는 관계로 <laughs> 제주 어간장을 넣어도 괜찮아요. 멸치액젓을 넣으면 더 맛있고요. 음, 아, 맛있어요. 이렇게만 하면 끝이에요. 이게 끝. 되게 간단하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진짜 너무 빨리 끝났죠? 이거를 담아서 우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우리 집에 왔기 때문에 제가 대접을 매생이국. <laughs> 맛있겠죠? 너무 건강한 음식이에요. 건강하게 보이지 않아요? 언니 꼭 다 먹어야 돼요. <laughs>